자, 송정해수욕장에 와 있습니다. 사실 저는 여름바다를 그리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가을하고 겨울을 좋아하는데요. 바다라고 하면요, 해수욕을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찐득찐득하게 말라붙는 것도 별로, 소금기 말라붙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 옷을 갈아 입어야 되는 것도 안 좋아하고, 게으름 때문이죠. 그런데 바다가 꼭 해수욕만이 목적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최근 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보여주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서핑이죠. 동해 쪽에서 서핑하면은 서핑의 메카라고 하면은 강릉이고, 남해 쪽에서는 특히나 부산 쪽에서는 이 송정해수욕장인 것 같습니다. 작품 라인업의 배경지기도 한데 그 라인업 자체가 서퍼를 주인공으로 삼고 있죠. 서퍼 여주인공이 서퍼, 남주인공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서퍼인 여주인공에게 배우는 <laughs> 서핑을 배우는, 서핑의 매력에 대해서 배우고 또 스스로 즐기게 되는 바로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는 사실 몰랐어요. <laughs> 참 과문해서 부산의 해수욕장이라고 하면은 해운대 아니면 송도 정도 생각했는데, 송정해수욕장은 이번에 처음 왔습니다만 딱 오자마자 서핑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어우, 저기 서핑 동호회 하시는 분들, 저게 바로 라인업이군요. 네, 그 파도의 선에 따라서 사람들이 이제 쭉 줄지어 서 있어요. 대기하고 있고, 네, 어쨌든 학습을 하고 계신 분들도 있어 보이고 그렇습니다. 몸치여서 사실 <laughs> 서핑을 제가 할 수 있을 거라고는 이만큼도 생각이 들진 않지만, 그래도 하시는 분들을 보니까 굉장히 반갑고, 괜히 반갑고 또 멋지네요. 이것이 바로 또 여름바다인가 싶습니다. 서핑 하시는 분들이 계절을 따지진 않습니다만, 그럼에도 말이죠. 역시 바다에서 뛰노는 거는, 그리고 파도를 타는 건 여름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뭣도 모르는 사람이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좀 그렇긴 합니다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송정해수욕장에서 서퍼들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멀리서요. 네.
송정해수욕장은 해운대나 송도 같은 부산의 다른 해수욕장들에 비해서 비교적 덜 알려져 있는 곳입니다. 해변의 전체 길이가 2km가 채 되지 않을 만큼 작은 곳인데요. 그래서 끝에서 끝까지 걷는데 시간이 그리 걸리지 않을 정도지요. 제가 주로 다녔던 해수욕장으로 비교하자면 충청도 쪽이에요. 대천 말고 춘장대나 만리포 정도 규모라고 할까요? 서핑은 맥주나 커피 광고 등에 곧잘 등장했던 강원도의 강릉과 양양 쪽이 유명하지만 부산의 송정해수욕장도 서핑을 막 시작하려는 이들에게는 알맞은 곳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송정이 어디 붙어 있는가 라고 하면요, 해운대에서 동쪽으로 조금 더 가면 있는 곳이라 하겠는데요. 이번에 갈 곳은 라인업에 등장했었던 송정해수욕장과 그곳에서 차로 10분 거리에 자리한 청사포입니다. 만화 라인업을 소개해보겠습니다. 앞서서 간단히 남자애가 여자애한테 서핑 배우는 이야기다 라고 했었는데요. 남자 주인공 나민호는 어렸을 땐 제법 머리 좋다는 소리도 듣고 성적도 꽤 좋았던 모범생이었지만 그 약발은 중학생까지만이었고요. 다 자라선 번번이 취업 실패로 낙담하는 이 시대의 취업 준비생입니다.
친구들이 하나둘 먼저 자리를 잡아가는 가운데 조바심을 느끼고 있던 민호는 자리를 뜨는 친구들을 배웅한 뒤 바다나 볼까 하고 송정해수욕장으로 걸음을 옮깁니다. 해수욕장에는 예전보다 서핑을 즐기는 이들이 많이 늘어 있었고요. 그중 유난히 뛰어난 실력을 자랑하는 이가 있었습니다. 멋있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그 실력자가 해변으로 걸어 나오더니 민호를 보고 느닷없이 이름을 부릅니다. 민호, 네 민호 맞지? 누군지 몰라 어리둥절해하는 민호에게 서퍼는 자기 이름을 댑니다. 오랜만이네. 나 바다야, 한바다. 구김살 없이 시원한 미소를 지닌 서퍼 한바다는 민호의 중학시절 첫사랑, 바다의 전학으로 말미암아서 인연이 끝나는 듯했으나 우연히 들른 송정해수욕장에서 재회를 한 셈이죠. 이모의 서핑샵 일을 돕고 있다는 바다에게 민호는 백수라는 사실을 들키기 싫어서 그만 휴가 중이라고 거짓말을 하고 맙니다. 그리고 같은 날 민호는 바다의 권유로 서핑의 세계에 들어섭니다. 민호는 과연 취업과 서핑에 성공하고 바다를 향한 마음까지 전할 수 있을까요?
제가 송정을 찾은 시기는 6월 하순입니다. 여름 초엽으로 접어드는 시점이죠. 지금 영상이 올라가는 때와는 차이가 있긴 합니다만 이곳에선 10월쯤에 파도가 또 서핑하기는 좋다고도 하더라고요. 제가 간 이날이 하필 서핑 관련 행사가 열리기 하루 전이어서 준비하느라고 해변이 좀 어수선하긴 했습니다만 바다 쪽에선 서퍼분들이 이미 파도가 부서지기 시작하는 라인업 선을 따라서 빼곡하게 자리를 잡고 계셨습니다. 화면 속의 서퍼분들 보시면 만화에서도 한바다가 언급하지만요, 서핑의 기본 자세를 따라서 연습 중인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깊지 않은 지점에서 파도를 타고 미끄러져 내려오는 모습이 시원하죠. 무슨 노래방 배경 영상 같은 데 나오는 집채만한 파도를 타는 모습은 이날은 볼 수 없었지만요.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물 안에 들어가기 전에 기본 자세를 배우는 분들도 보입니다. 안전요원 복장을 입으신 분의 교육에 따라서 자세를 배우고 있는 모습인데요. 제가 해수욕을 그리 좋아하진 않지만 큰 집하고 외가가 바닷가 쪽이라서 바다에 가보기는 꽤 많이 가봤는데요. 정말 어느 사이엔가 바다 풍경이 이렇게 해수욕을 즐기는 풍경에서 서핑을 즐기는 풍경으로 바뀌었나 싶을 만큼 서퍼들이 많이 보이는 게 이채로웠습니다. 송정이라 그런 것인지 다른 곳도 비슷해졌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확인해보기엔 벌써 시기가 여름을 넘기고 말았네요. 한편 이곳 송정해변에는요, 서핑 교육을 진행하고 물품도 구입할 수 있는 샵이 있습니다. 바로 송정서핑학교인데요. 사실 알고서 간 건 아닌데 뭔가 분위기가 여기 뭐지? 싶은 곳이 있어서 두리번 대다가 여쭤봤더니만 만화 라인업 작업 때 작가님이 취재해 간 바로 그곳이 맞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느닷없이 이곳의 대표 서미희 선생님께 요청해서 인터뷰를 땄습니다.
제가 광안리에서 10년을 윈드서핑을 했어요.
네네.
네. 윈드서핑을 하고 나서
네.
이제 결혼해서 송정에 와서 윈드서핑 샵을 차렸어요.
네네.
차렸는데 한 1년 동안 윈드서핑 교육도 하고 해보니까 파도가 너무 자주 와서 교육이 하기가 너무 힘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 왼수 같은 파도, 파도 뭐 올라오면 괴로워 죽겠는 거예요. 교육이 잘 안 돼서. 근데 10년이 이제 1년이 지난 어느 날 한 외국인이 와서 파도가 엄청 큰 10월 달이었는데 서핑 보드를 하나 들고 서핑을 타는 거예요.
음.
깜짝 놀랐죠. 야, 저거다. 윈드서핑이 아니고 서핑이다. 윈드서핑은 장비가 너무 고가인데다가 또 세팅해야 되고 풀어야 되고 이게 굉장히 번거로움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서핑 보드를 보는 순간에 너무나 단순하고 또 멀리 가서 구조하러 가야 되고 그런 게 아니고 코앞에 있으니까 쳐다보기도 보호해주기도 좋고 너무나 좋은 거예요.
제가 스키를 한 20년 하다 보니까 스키의 시스템이 서핑을 보는 순간에 아, 순간 저거다. 그래서 서핑을 혼자서 독학으로 배운 거예요.
음,
그래서 한 3년을 하고 나니까 야, 이제 가르칠 수 있겠다. 그래서 제가 수상 스키, 스키, 윈드서핑, 보드 종류를 억수로 많이 했었어요.
네.
그래서 서핑을 독학을 하는데도 쉽지가 않더라고요. 남 앞에 내놓고는 이 정도 해가지고 가르쳐야 되니까. 근데 3년 타고 나니 혼자 타고 나니까 가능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코치도 키우고 계속 사람들을 가르쳤죠. 그러면서 이제 2000년대부터 교육을 하기 시작했어요.
음,
그러면서 이게 확산된 거예요.
아, 네네네.
그렇지는 않고 부산시에서
네네네.
홍보도 하고 이래서 촬영을 하러 왔었어요.
네, 브랜드 웹툰. 아,
그래서 있는 걸 알았고 제가 이제 다음에 들어가가지고 라인업을 그러다가 계속 매일매일 매 화요일이었나?
네네. 음, 아,
화요일마다 봤죠. 네, 그래가지고 끝까지 다 봤어요.
그러니까 그 작품을 만들 때 조언을 하신 건 아니지만은 브랜드 웹툰이기 때문에 부산시 쪽에서 왔을 때 여기를 취재해 갖고 작품 속에 그 공간이 좀 녹아 있는 건 맞다라는 말씀이시군요.
서핑은 내 이 순간에 고민을 딱 늦어놓고 서핑만 하게 만듭니다.
아,
고민이 싹 사라집니다. 그 물속에 있는 순간에. 그리고 이 처음 서핑을 하다 보면 몸에 타기 시작하면 몸에 막 전류가 흘러요. 몇 볼트가 막 흘러요. 하나 타고 나면 몸에서 막 전기가 막 나. 에너지가 막 있어요. 그래서 서핑 이 그 타고 내려왔던 그것만 이렇게 머릿속에 살짝만 생각해도 그 순간에 몸에서 쩌리쩌리 전기가 지나가요. 그냥 물 위에 있는 자체가 자유예요. 그리고 서핑 보드를 하나 들고 전 세계 어느 바다에 가보면은 다 하나예요, 서퍼가.
음,
이 모든 언어가 다 통하는 것 같아요. 이 서핑 하나로만으로도. 그래서 너무 좋아요.
맞습니다. 네네.
나이도 상관없이 전부 다 친구가 되는 것 같아요.
음,
서핑은 진짜 거대한 것 같아요. 한겨울에 겨울 파도가 양양이 좋아요.
아,
그래서 양양이 이제 북동이 내려오니까 우리나라의 바람이 남서풍, 북동풍이 거의 주로거든요.
네네.
근데 남서풍은 남쪽으로 보고 있는 제주도, 송정 이 정도 파도 좋다가 북동이 오면 동해안하고 송정이 좋고 나머지는 안 좋아요. 그러니까 딱 계절이 나누어져 있어요.
네네네.
근데 동해안에는 좀 추워요. 서해안도 춥고 겨울에 물 수온 자체가 떨어져 있으니까.
음, 아무래도
근데 매니아는 그걸 가리지 않죠. 두꺼운 셔츠 입고 들어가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송정은 수온이 13도, 14도를 거의 유지를 해요.
그렇게 두껍지 않은 슈트도 입어도 충분히 할 수 있고, 한 10년만 내가 생각하지 않으면 저기 틀림없이 우리 송정이 이루어질 거라 생각했어요. 근데 지금 우리 송정이는 사실 쇼나는 12km고 우리는 1.2km밖에 안 되지만은 그래도 주말에는 포화 상태로 왔어요.
네. 네.
그래서 잘 타는 친구들은 좀 한적한 곳으로 투어 가버리죠. 좁았어요.
그렇군요. 아이고, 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인업이 무슨 뜻인지 압니까?
네?
라인업이.
잘 괜찮은가요?
파도가 오늘이 파도가 작으면은 요 앞에서 이렇게 머리를 세우고 탁 떨어지는 거죠.
네네. 예.
이 떨어지는 걸 타기 위해서 요 정도 가가 있거든요.
예, 예.
요 라인을 라인업이랍니다. 가는.
네.
송정해변이 어떻게 서퍼들이 많이 찾는 곳이 되었나를 알 수 있는 인터뷰였죠. 이 작은 해변이 주말이면 거의 꽉꽉 들어차고 있다고 하니 참 신기합니다. 국내에서 활동하는 서퍼가 7만을 넘어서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 송정에서 서핑을 시작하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 수심이 비교적 얕고 수온도 겨울에도 다른 곳에 비해서 따뜻한 편이기 때문이라는군요. 파도도 초보와 숙련자가 다 만족할 수 있을 만큼 다채롭게 오는 편이라고 하니까 그 또한 재밌습니다. 사실 전 여행 다닐 때 사진이나 영상을 찍으면서 인물을 두드러지게 찍는 경우가 별로 없는데요. 풍경을 더 중요시하기도 하고 초상권 문제도 걱정되고 의도한 대로 찍혀주지도 않으니까요, 사람들이요. 근데 이번에는 소재 특성상 어쩔 수 없이 사람이 주가 될 수밖에 없는 장면들을 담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훑고 있기가 굉장히 조심스럽기도 했지만요. 이번에는 또 묘하게 사진으로 함축해서 담는 쪽이 멋있게 나오기도 했더라고요. 잡지 연재 당시에도 이번 편 사진이 나쁘지 않았다라고 하는 평가를 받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풍경을 담은 사진들을 몇 장 소개하는 것으로 송정해수욕장 장면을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여행지입니다. 청사포. 네, 도시에 있는 어촌치고는 굉장히 한적한 인상을 자랑하고 있는, 자랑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공간입니다. 조개구이로 굉장히 유명하다라고 소개가 되고 있어요. 여기 와보니까 저기 등대가 두 개 있고, 그리고 이제 벽화마을도 있다라고 하고, 차를 몰고 이제 와보다 보니까 언덕배기에서 내려올 때의 그 바다 선이 굉장히 예쁩니다. 바로 그 지점이 이 청사포를 굉장히 특별하게 만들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청사포. 송정에서도 10분 정도 와야 있는 조용한 바닷가 마을입니다. 쌍둥이 등대가 저녁 햇살이 부서지는 바다 풍경과 더불어서 굉장히 고즈넉한 분위기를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만화 라인업에서는 조개구이를 맛있게 먹는 것으로 묘사됩니다만, 저는 이미 해가 막 떨어져가는 시간에 도착하는 바람에 뭔가 먹고 갈 시간 여유는 없었습니다. 진짜 아쉽네요.
청사포는 푸른 모래가 있는 포구다라고 하는 뜻인데요. 원래는 청사포의 사가 모래사자가 아니라 뱀사자였다고 합니다. 이 마을의 원래 이름에 푸른 뱀이 들어있던 까닭에는 전설이 있습니다. 이 마을에는 한 어부 부부가 살고 있었는데요. 유난히 금실이 좋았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 부부 가운데서 남편이 뱃일에 나갔다가 배가 부서지면서 그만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아내는 남편이 살아있을 거라 굳게 믿으면서 하염없이 기다렸고, 그 모습을 바라본 용왕이 안타까움에 푸른 뱀을 보내서 부인을 용궁으로 데려와 남편과 만나게 해줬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 마을 이름이 청사포가 되었다는군요. 지금 등대 쪽에서 마을을 바라보면 보이는 저 큰 소나무가 부인이 심은 망부송이라고 합니다. 다시 마을 쪽으로 돌아와 포토스팟인 쌍둥이 등대를 보며 이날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이날 하루 종일 원 없이 바다 구경을 했지만 이렇게 조용하게 등대와 함께 바다를 마주하는 저녁이 참 각별했습니다. 비록 조개구이는 못 먹었지만요.